어린이날 선물, 키즈팡 사운드북과 안전용품 언박싱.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영상에서 만나보세요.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아이들의 흥미를 돋우는 키즈팡 동물 동요 사운드북이 할인 중. 신나는 동요와 귀여운 동물 그림으로 즐거운 놀이 시간을 선물하세요. 지금 바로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모가비 태블릿 거치대 MOG 공공일 T. 넉넉한 씨디 슬롯 장착으로 편리한 사용. 이십일 퍼센트 할인가로 만 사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실용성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블랙샤크 유리막 코팅제로 빗물 걱정 없이 맑고 깨끗한 시야를 확보하세요. 발수력과 광택 효과를 동시에 지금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구천팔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선명한 레드 플러스 블루 투톤 컬러의 안전 경광봉, 자석 부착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야간 안전을 밝혀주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. 지금 바로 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창의력 쑥쑥 티처스 STEAM 트위스트 워킹 로봇 만들기로 즐거운 공학놀이를 경험해보세요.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사천삼백삼십 원에 만나보며 원가 육천 원 대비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주세요.